오늘 라면만 두 끼째 먹고 있는 자저씨입니다. 흐차차차. 안녕하세요, 자저씨입니다. 오늘 해볼 요리는 아주 어제 오늘 라면으로 작살을 내보려고 준비한 신라면 투움바 파스타입니다. 이게 아마 한 일, 이 년 전쯤에 한번 유행을 했던 것 같아요. 페이스북에 레시피가 올라오면서 한번 쭉 돌고 잠잠해졌는데 별로 어렵지도 않고 맛있어요. 준비물, 신라면이 필요하겠죠? 그리고 새우, 우유, 빠다, 양파, 마늘 등등. 시작하겠습니다. 뭐 크게 다른 재료 손질할 건 없고요. 야채만 손질을 해볼게요. 이렇게 작은 양파로 준비해 주시거나 양파를 반 개만 사용해 줍니다. 양파는 언제나처럼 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마늘은 취향 따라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네 알 쓰겠습니다. 꼬다리를 따고 엄마 얇게 점여주세요. 점이다, 편마늘, 편썰다, 아무튼 얇게 썰어줍니다. 재료 손질 끝! 참 쉽죠? 물 넉넉하게 넣고 물이 끓으면 라면을 넣고 삶아줍니다. 다 삶지 마시고 진짜 완전 꼬들할 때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만 익혀주세요. 찬물에 헹군 면은 이렇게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빼두고 있습니다. 옆에 잠깐 치워두세요. 이번엔 팬을 준비합니다. 불은 약불에서 중불 사이 좀 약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버터 한 스푼을 녹여줍니다. 버터가 얼추 녹으면 아까 얇게 썰어둔 마늘, 양파 버터에 잘 볶아주세요. 라면에 후레이크도 있으면 후레이크도 넣어줍니다. 버터랑 야채가 잘 섞였다 싶으면 새우 양껏 넣어주기. 일 인분이니까 다섯 마리만 잘 섞어줍니다. 빠지면 아쉬운 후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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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추 넣고 불의 세기를 올리고 우유 하나, 우유 둘. 저는 건더기가 많아서 우유를 두 컵 넣은 거고요. 건더기가 조금 적으신 분은 우유 한 컵 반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라면 스프도 마찬가지로 취향 따라 조절하시면 되는데 반 조금 넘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넣어요. 저는. 섞어줍니다. 우유는 굉장히 금방 끓어오릅니다. 끓는 점이 낮은가 봐요. 그러니까 어디 딴 데 가시면 안 돼요. 팔팔 끓어오르면 아까 찬물에 헹궈둔 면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좀 덜 익혔잖아요. 여기다 넣고 마저 익히신다는 느낌으로 섞어주시면 돼요. 야, 빠져 좀. 빠지라고. 한 일, 이 분 정도 빡세게 저으면서 끓여주시면 국물이 쫄아듭니다. 쫄아들어요. 이제 매운맛을 더하기 위해 청양고추 하나를 썰어 넣어주세요. 그리고 불 끕니다. 그래도 나름 파슬리니까 데코를 해, 아, 파슬리. 그래도 나름 파스타니까 데코를 해야겠죠. 파슬리, 슬리, 슬리, 슬리. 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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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리. 라면 치고 비주얼 되게 죽이는 신라면 투움바가 완성되었습니다. 먹읍시다. 라면 할 때는 말을 많이 하면 안 돼요.
뭐, 뭐 파스타긴 해도 라면이니까 뭔 소리야. 젓가락으로 먹어. 아, 매콤얼얼합니다. 그래도 우유이기 때문에 막 엄청 맵거나 자극적이진 않고요. 약간 순한데 매워요. 넣을 땐 컸는데 새우가 요만해졌네요. 음. 아우 더워. 오늘 라면만 두 끼째 먹고 있는 자저씨입니다. 그만큼 사실 자취생한테 라면이 뗄래야 뗄 수 없는 요리라서 라면 요리를 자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라면 되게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요. <clears throat> 사실 이렇게 만드시고 라면 면이 아니라 파스타 면 넣으셔도 돼요. 라면 스프가 사실 마법의 스프라고 하잖아요. 라면 면만 빼고 여기다가 솔직히 파스타 면 넣어서 이렇게 만들면 그냥 파스타인 줄 아실 거예요. 근데 그러면 라면 면이 아까우니까 굳이 그렇게 할 때는 어쩔 때 한다? 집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놀러 왔을 때. 라면이니까 이제 또 헛소리 그만하고요. 내일부터는 또 이제 조금 몸에 좋은 그런 요리들을 해봐야겠죠. 아 근데 생각해둔 요리들이 그런 요리들이 잘 없어요. 제가 요리들을 좀 미리 적어놓고 하는 편이긴 한데 적어놓고 보면 이상하게 다 술안주야. 술 안 먹는데. 저 집에서 술 잘 안 먹거든요. 혼술 잘 안 해요. 안 믿으시겠지만. 지금 바지 입었어요. 반바지입니다. 혹시나 해서 보여드린 거고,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세요. 바이. 오늘은 뭐 없어요.